여러분 안녕하세요. 묵자입니다. 오늘 회사에 오전 반차를 내고 이렇게 동묘에 오게 되었는데요. 서울 동묘역 삼 번 출구 근처에 특별한 국밥집이 있다고 해 이곳까지 오게 되었답니다. 그 이름은 바로 송해국밥집이랍니다. 오픈한 지 일 년 정도밖에 안 된 국밥집으로 유튜브에서 많이 소개가 되었고 동네 주민과 어르신들 사이에서 인기가 아주 높다고 합니다. 내부는 이렇게 혼밥석 자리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인석은 자리가 없을 경우 자동 합석이 가능하답니다. 서빙은 외국인 종업원 세 분이서 하시는데 활기차고 친절하게 일하시는 모습이 보기 좋았답니다. 결제는 선불이고요. 제가 오전 반차를 낸 이유는 평일 오전 여섯 시부터 아홉 시에 판매되는 특별한 아침 국밥을 맛보러 왔기 때문인데요. 가격이 무려 삼천 원이랍니다. 게다가 더욱 놀라운 것은 이 가격에 무려 밥, 국수사리, 비빔국수, 허파, 간, 그리고 부속고기까지 무한 리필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. 원산지도 김치를 제외한 식재료 전부 국산이랍니다. 정말 이렇게 팔다 사장님 손해보고 장사하시는 게 아닐까 의문이 들 정도랍니다. 아침 국밥 외에도 메뉴를 보면 실락국밥이 사천 원인데 오전 여섯 시부터 아홉 시에 판매되는 아침 국밥이 그 시간 이후에는 실락국밥으로 판매가 된답니다. 그리고 선지 해장국, 돼지국밥은 오천 원이랍니다. 먼저 국밥의 비주얼은 낙원 상가에 위치한 원조 소문난 국밥집의 삼천 원 국밥과 비슷한데요. 맛은 살짝 다르답니다. 소문난 국밥집은 조미료가 들어가 있는 듯 감칠맛이 더 도는 국밥이라면 이곳은 감칠맛보다는 담백하며 시원한 맛이 특징이랍니다. 시래기가 풍성하게 들어가 있어 톡톡 끊어지는 사리와 함께 밥 말아 김치와 함께 떠먹으면 정말 푸짐하게 먹을 수 있답니다. 찜기에 데펴진 간 부속고기 허파는 회전율이 좋아 잡내 하나 없이 퍽퍽하지 않고 탱탱하여 소금 찍어 먹으면 맛이 끝내준답니다. 비빔국수도 중간중간 깔끔한 맛을 더해주어 좋았고요. 다 먹고 나니 정말 서울에서 삼천 원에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이 놀랍게 느껴진답니다. 남은 반찬 밥 재사용하지 않는다는 문구가 더욱 신뢰가 가네요. 선지국밥도 맛이 어떨까 궁금해 며칠 후 퇴근하고 다시 방문해 보았는데요. 선지양 어마어마하고 이 역시 오천 원이 전혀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. 복지 사각지대에 소외된 어르신들을 위해 매월 이백 분께 무료 식사 제공도 하신다고 하는데 사장님 마음이 정말 따뜻한 분 같네요. 믿기 어려운 가격에 무한 리필까지 푸짐하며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송해국밥집, 정말 잘돼서 번창하는 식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자님들도 종로 쪽 오신다면 송해국밥 잊지 말고 꼭 한번 방문해 직접 맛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맛있고 흥미로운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